안녕하세요. 리빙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조희선입니다. 저는 이제 주로 집을 공간 설계하고 디자인하고 curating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집이라는 공간 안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의 것들을 브랜딩을 하는 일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교향악단의 오케스트라 지휘자 같은 역할이라고 할까요? 씰리의 제품은 어, 일단 역사가 깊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자기가 할 수 있는 제품만 만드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매트리스가 한번 구입하게 되면요, 십 년은 써야 되는 제품이에요. 근데 나의 몸 상태는 계속 변해가거든요. 그렇다고 내 몸 상태에 매번 매트리스를 교체할 수 없다 그러면, 그러면 십 년 동안에 내 몸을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매트리스는 무엇일까 라고 생각하면 저는 단연코 씰리였거든요. 그 침대의 프레임을 가지고 어, 인테리어 한 듯한 효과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침실 공간을 잘 디자인하고 제품 선택을 잘 할 수 있는 조희선과 매트리스를 잘 만들어주시는 씰리와 같이 콜라보를 하면 본인 스스로가 디자이너가 돼서 어, 자기 취향대로 만들 수 있는 디자인의 선택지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죠. 저는 그 공간 디자인할 때 일 센티미터의 미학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씰리와 같이 디자인하고 개발한 침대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이 미터 삼십과 이 미터 사십 사이의 평균치를 가지고 내 집의 가장 이상적인 비율로, 어, 침대 head wall을 만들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제품들이, 어, 기본 바디 외에 컬러의 선택지를 주어서 어, 여러 가지 색깔로 조합을 하셔도 되고요. 단색으로 조합을 하셔도 되고요. 호텔 같은 침실을 많이 얘기해요. 호텔 같은 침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침실의 공간의 head wall 쪽에 딱 이상적인 비율로 되어 있는 침대 프레임이나 침대 보드가 설치되는 걸 보실 거예요. 이 프레임 하나만 가지고 내 집의 침실 공간을 완벽하게 호텔처럼 세팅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어요. 디자인은 씰리와 같이 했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이 프레임에서 패널을 고르시면은요, 그건 조희선의 디자인이 아니고 본인이 커스터마이징 제품이 될 거예요. 내 공간을 내가 디자인할 수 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씰리와 조희선이 제공해드리는 이 프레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자기만의 침실 공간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내 집의 디자이너는 바로 나. 아, 이 컨셉이 되지 않을까요? 팁을 드리면요, 본인이 가지고 계신 bedding 컬러를 보시고요, 그래서 포인트 컬러를 정하는 거예요. 그런 재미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기대돼요. 침실 공간을 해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지 않았는데 이제 드디어 예, 완성이 됐습니다. 아마 받으시면 감동하실 거고 아마 조희선 이뻐해 주시지 않을까요? 네. 씰리와 조희선의 만남 많이 기대해 주세요.